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2020년 4월 28일 오늘 화요일 신축날입니다. 자, 새벽 3시에 일어나게 해주시고, 예, 오늘도 동일하게 노르웨이어 성경, 예, 고린도전서 5장 말씀 묵상으로 인도하시고, 또 성경 타자도 노르웨이어, 또 고린도전서 5장 성경 타자도 하게 하시고, 또 노르웨이어 주기도문 타자도 하게 해주시고, 예, 하나님 아버지, 예, 오늘 이렇게 오늘의 활동, 예, 오늘 새벽부터 오늘 참 또 열심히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늘 하루를 또 귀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이 이제 카페 대문 영상을 이렇게 영상으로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 영상을 이제 매일매일 첫 방송을 찍는 그 영상으로 이제 매일매일 교체가 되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첫 방송 찍는 영상을 여기 대문에다가 영상으로 올리고요. 그리고 또 여기 달리다굼 하시는 하나님과의 동행일지에도 영상을 업로드 하고요. 그렇게 매일 두 번의 작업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가장 먼저 일어나면은 노르웨이어 주기도문 타자부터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성경 묵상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찍어서 예, 업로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노르웨이어 성경 타자를 하고요. 자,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 이렇게 예, 열심히 또 무언가를 열심히 하게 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예, 이거를 이렇게 가면 안 되고요. 자, 보자. 이게 이렇게 꺼져버리네. 예. 자, 이렇게 예. 자, 오늘 예, 비메오에 예, 무료 회원 가입을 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영상을 비메오, 또 다음 카페, 그리고 유튜브, 또 페이스북, 그리고 카카오TV 요렇게 5곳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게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또 예, 모바비로 영상을 촬영을 해서 또 영상 편집 작업을 그 자막 입력을 해서 또 영상 업로드 하는 것도 오늘 또 작업을 하게 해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고요. 그리고 사이버링크 파워 디렉트라고 하는 <clears throat> 영상 편집 아이를 또 다운로드를 받게 해주시고요. 뱀믹스라는 아이를 써보니까 좀 불편한 점이 있어서 다시 또 이 영상을 다운로드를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근데 갑자기 또 머리를 무지무지하게 아프게 하네요. 예, 그래서 또 바로 또 영상을 이렇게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를 하기 위해서 저 금암역 쪽으로 부동산 검색을 해서 빌라 상담센터라고 하는 전화번호가 1577 이라는 곳으로 전화를 했는데, 그런데 애플 부동산이라고 하는 곳에서 전화를 받고 또 그분이 명함을 보내주는데 제가 전화를 했는 곳의 명함이 아니에요. 전화번호가 아니고 다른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굉장히 황당합니다. 이건 또 무슨 조화인가 싶어서 지금 황당하거든요. 어쨌든 이사할 집을 부탁을 드렸고요. 내일 가서 볼 수 있으면 좋겠다고 지금 부탁을 드려놓은 상태입니다. 자, 이사할 집을 먼저 구하고 그리고 창업할 곳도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하나님 아버지, 오늘 비메오 파워 디렉트 이 다 해서 회원가입, 무료 회원가입을 했는데 또 이걸 유료 회원으로 전환을 하려면 한 달이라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때까지 하나님께서 이것을 유료 전환으로 구매할 수 있는 비용을 하나님께서 주시면은 유료 회원으로서 계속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뭐 하나님께서 그 비용을 안 주시면은 우리가 유료 회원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거잖아. 그죠? 예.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인터파크의 마우스는 구매가 확정이 되었다 라고 이렇게 문자가 오는데 뭐 구매 확정해도 상관없고요. 그죠? 예. 구매 확정해도 상관없고요. 예, 어차피 우리가 인천에서 여기서 지금 2달 동안 살아야 되는 것 같으면은 이사는 해야 되는 거고, 지금 이 집에서는 창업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사는 해야 되는 거고, 그죠? 예, 창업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예, 이사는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 인천 서구 금암역 쪽으로 지금 예, 이사할 곳을 부탁을 했는데, 자, 다음에 들어가서 이제 또 남동구청 쪽으로, 예, 인천 남동구청 쪽으로 또 부동산을 검색을 해서 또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아, 요 있네요. 예, 딱 찾았네. 남동구 백범로 1177 464의 대한공인중개사라. 자, 여기도 전화를 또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또 이사할 집을 또 같이 또 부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사를 하고 창업을 하고 해야지 인류의 미래가 열립니다. 그리고 저와 제 딸과 함께 하나님께서 세계 경제를 회복시켜 나가시겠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뭐 첫날 만날 나를 죽이겠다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따, 날마다 저를 천국에서 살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네요. 왜 이렇게 맨날 날마다 저를 죽이는지 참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 예? 왜 이분은 날마다 저를 이렇게 죽일까요? 예? 왜 날마다 저를 죽여서 이렇게 천국에서 날마다 살게 해주실까요? 왜 이럴까요? 참 알 수 없는 일입니다. 그죠, 하나님? 날 죽이려고 하니까 나 죽기 전에 복 받으려고, 예? 이제 나 죽기 전에 복 받으려고 빨리 이사하고 창업하게 해줘야 될 깁니다. 그래야 나 죽기 전에 복이라도 받죠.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자, 이사와 창업과 딸아이의 오슬로 대학교 유학. 예, 오슬로 대학교가 전액 학비 면제입니다. 자, 오슬로 대학교 유학을 바라보며 그렇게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과 동행을 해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업자 등록증 폐업은 예, 6월 26일 날 한다고 했나요? 제가 언제 한다고 했나요? 자, 다시 보자. 네. 아, 사업자 등록증 폐업은 예, 여기 예, 6월 22일 날, 이날 같이 하면 되겠네요. 그지? 예, 이날 같이 하면 되겠네. 예, 같이 하면 되겠다. 예.
자, 하나님 아버지, 예, 6월 22일 날 사업자 등록증 폐업은 이날 하겠습니다. 인천 서구나 남동구 쪽에서, 예, 이사와 창업가 아이의 딸아이의 오슬로 대학교 유학, 그리고 8월 개강이라고 하는데 올해에 가서 학기를 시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 인천 서구와 남동구에 이사가 진행이 안 되면은, 예, 이사가 진행이 안 되면은 6월 22일 날, 예, 6월 25일이, 예, 이 집에 이사 들어왔는지 4년 만기가 되는 날이거든요. 예? 6월 22일까지 이사가 진행 안 되면은 이날 이제 사업자 등록증은 폐업합니다. 그리고 주민등록번호도 변경 신청하고요. 예, 이날 다 진행합니다. 예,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 하나님께서, 예, 하나님의 인류 미래의 뜻을 향하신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뜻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업로드 후에 이제 남동구청에 부근 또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또 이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동구로 주실지 인천 서구 건바위역으로 주실지, 자, 하나님의 뜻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할까요? 예? 그냥 여기 인천 서구 여기가 나을까요? 아니면은 저기 남동구로도 부탁을 해볼까요? 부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야지 어느 쪽이라도, 예, 이사가, 예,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렇게 되어야지, 예, 인류의 미래가 열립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제 딸을 향하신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인류 미래의 역사를 바라봅니다. 예, 너희의 육신은 죽이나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내가 불 가운데 지날지라도 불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며 내가 물 가운데 지날지라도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리라고 하십니다. 예, 날이면 날마다, 예, 돼지 갖다 붙이고 머리를 깨지게 아프게 하고 뱀을 갖다 붙이고, 예, 가슴을 공격해서 죽이려고 하고, 예, 날이면 날마다 사람 죽일 일만 하고 있는 이 참, 예, 참 가당찮은 하나님, 이분은 하나님 아닙니다. 예, 사람 죽이려고 하는 거, 이거는 죄와 사망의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병이어는 사람을 죽여서 이루신 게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을 죽여서 뭐 일하겠다 하는 거, 이거는, 예, 마귀의 역사라고 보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육신이 존재하니까 이 마귀가 이렇게 해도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예, 오직 그 능력은 하나님께만 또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는 것이지 우리는 이 마귀를 이길, 우리의 육신을 공격하는 이 마귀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요. 예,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을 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시겠다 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그 하나님이 예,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것을 바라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예, 이게 지금 몇 번째 영상인지도 잘 모르겠고요. 머리가 너무 아파서 지금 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나약한 육신을 공격하는 이 어둠의 악령을 영원한 지옥불로 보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와 제 딸에게 한 이 작은 일들, 이 일들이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한 일이라는 것을 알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